다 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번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어서 오늘은 저희가 새로 가진 RC카, 이게 제 거고요. 이게 윤준님 거예요. 이제 한번, 그리고 조정기는 봐봐요. 윤준이 조정기는 이렇게 생겼고 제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윤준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버튼 누르면 짜자잔. 윤준님 불 좀 꺼주실래요? 이렇게 불빛이 들어와요. 이제 우리가 해볼 건데 이거 소리를 키우실까요? 키울까요? 안 키울까요, 윤주님?
어,
키우지 맙시다.
네, 저 시끄러우니까.
윤준이 거 이렇게 좀 불도 들어와요. 근데 제 거는 불이 안 들어와요. 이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게 고장난 게 아니라 원래 이래요. 아무튼 이제 한번 조정을 해볼 건데 이게 제 거고요.
문천님, 빨리.
봐봐요.
와! 그리고 제 건 이렇게 돼요. 봐봐요. 그리고 제 건 이렇게.
제가
그리고 제 건 이렇게. 와!
아, 지금 윤준이 거 지금 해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멈춰. 윤준이 멈춰주세요. 잠깐만요.
네.
네, 이건 맛보기고요. 이따가 뭐지 그걸 할 거예요. 레이스 대결을 할 건데 누가 이길지 한번 윤주님이 만약에 이긴다면 좋아요를, 만약에 제가 이긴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그런데 제가 이겼는데 구독 안 누르시고 속에 문어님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이제 한번 가봅시다.
나이, 이제 대결?
제가 앞에서 출발할게요. 제가 앞에서 출발할게요.
대결?
제가 여기서 출발하고 윤주님은 이쪽에서 출발해야 돼요. 이게 준비 시작. 이게 잠깐만요. 이게 윤주님 거고. 아니 잠깐만요, 윤주님. 잠깐만요. 이게 윤주님 거고 이게 제 거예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면 승리입니다. 준비 시작. 저희 안 보여요. 아, 들어올 수가 없어요. 아, 들어올 수가 없어요.
아! 아니 내가
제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내거 조작이 너무 어려운, 여러분 제가 조작이 너무 어려워요.
네, 이렇게 해서 윤주님 거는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지만 조정이 조금 어렵대요. 근데 제 거는 더 어려워요. 봐봐요. 이거 어떻게 되냐면 봐봐요. 이게 돌아가요. 봐봐요. 그리고 엄청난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이걸로 묘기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지금은 좀 RC카 놀아줄게요.
윤주님 제 거 좀 쳐주실래요?
이게 빡! 빡! 이거 아주 빡! 어?
이거는 이게 좀 이것도 좀 이상. 윤주님 제 거 좀 쳐주세요. 예쁘다. 이거 방송을 해서 아, 윤주님 제 거 좀 쳐주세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RC카 대결과 RC카 놀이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이걸로 네.
윤찬님. 그런데 한 판 한번 좀 재미가 없으니까 세 판 정도는 하자요.
그러면 3판 2승제로 하겠습니다.
지금 동안 연습 게임이었어요. 나만의 지금 동안 연습 게임이었어요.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진짜입니다.
이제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윤주님은 여기에서 출발하고 저는 여기에서 출발할게요.
아니, 이제 여기서 출발할게요.
아니 그러면 제가 안 보여요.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카운트다운 3, 2, 1, go! 잠깐만요.
아, 맞다. 이거. 아빠! 오케이, 꼬리!
아, 이번엔 아쉽게 윤주님이 이겼는데 과연 모르죠. 제가 이길지 윤주님이 이길지. 이번에 윤주님이 이기면 게임이 끝나는 거고 이번에 제가 이기면 계속 되는 거예요.
아니, 그냥 두 판 남았어요.
네, 윤주님이 이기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알겠죠?
진짜? 진짜?
이건 2점 내기 준비 시작합니다. 카운트다운 3, 2, 1, 출발! 와, 이번에도 윤주님이 이겼어요. 저희가 원래 벌칙을 인디언, 뭐지? 그 말 태워주기로 했거든요.
이제?
제가 말 태워드릴게요. 우후!
어떻게 돼?
윤주님의 말을 탔습니다. 윤주님 발을 조금만 이렇게 해주실래요? 이렇게 윤주님이 이기고 저는 져서 이런 엔딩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안녕!
으아.